안녕하세요 보부즈입니다소개될드릴 차량은 아우디 A7 차량입니다 2016년형 차량으로 현재 11만 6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의 50TDI Quattro 모델입니다 20인치 휠타이어입니다 엔진을 네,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어댑티브 크스 컨트롤과 패들 스포트 열선 앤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이판 사주 행거는 116,825km입니다. 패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페시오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전후방 카메라가 제공되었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전동 턱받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부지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